제가 머물 곳 바로 앞에 있는 해변입니다. 이곳은 First Nation 관할 구역이고요. 돈을 내러 오피스에 들어갔더니 그 아가씨 한 명이 그쪽에서 접수를 받더라고요. 약 한 50개 정도 되는 campsite에 두 군데가 남았어요. <laughs> 그 중에 하나를 제가 이제 예약을 해서 얻었고, 예약은 아니지, 그 순간에 바로 이제 얻었고요. 나머지 하나는 이 ocean이 아니라 반대쪽에 있는 lake 옆에 있는 작은 이제 1인용 자리인데, 1인용 자리는 다 나간 거예요. 그러니까 하나 빼고 나머지 두 개 있는 것 중에 제가 하나를 얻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큰 사이트들이 더 몇 개 있고요. 저쪽 끝에서부터 여기까지 다 이 주변 campsite인 것 같아요. 중간에는 긴지 모르겠어요. 근데 저쪽 맨 끝에 있었던 곳, 제가 처음에 가서 사진 찍었던, 영상 찍었던 곳이 저쪽 끝에고요. 그 주변에 campsite가 있었고, 그 다음에 이쪽, 여기 이제 북쪽 끝에 여기에 campsite가 있습니다. 와, 빅토리아 근처로 넘어갈까 생각 중이었는데 이 바다가 너무 이뻐서 그냥 갈 수가 없겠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하룻밤 여기서 묵기로 결정을 했습니다. 이 물안개도 저를 이렇게 <laughs> 여기서 머물게 이끌었고, 이 넓은 해변 그리고 이 파도가 어디 다른 곳으로 가지 말고 여기서 하룻밤 자라 라고 저를 이렇게 끄는 듯 했어요. 그래서 오늘 어차피 목적 없이 떠도는 인생이니까 여기에서 머물기로 했습니다. 지금 한 5시 정도 돼서 이쪽에서 좀 여유 부리고 있다가 저녁밥 간단하게 해먹고 또 산책 한번 하고 sunset 여기서 볼 수 있으면 보고, 안 볼 것 같네요. 방향이 저 산 위로, 산 뒤로 떨어질 것 같아요. 모처럼 여유로운 시간을 가져봅니다.
그 유명하다는 West Coast Trail을 시작하려면은 이 강을 건너야 돼요. 이쪽에 과거에 오피스가 있었는데 오피스가 다른 곳으로 옮겼다고 하네요. 이 배를 타고 넘어가서 이제 저쪽에서 저 산을 넘어서 이제 West Coast Trail을 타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정보를 좀 얻으려고 왔는데 이 오피스가 닫혔다고 하네요. 여기 새들이 그냥, 여기는 First Nation 마을 중에 하나고요. 이쪽에서 이제 이 지역의 모든 행정을 관리한다고 합니다. 네, 이쪽에 이제 First Nation들 사는 마을 바로 옆에 강입니다. 정말 아름답습니다. 여기 동네 아이들은 저기 나와서 <laughs> 자기네들끼리 놀고 있습니다. 물안개 올라오는 거 보세요. 조금 쌀쌀한데 이제 이쪽에 텐트 치신 분들은 명당자리임에도 불구하고 오늘 하루 조금 춥게 주무셔야 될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숲 저쪽 이 다음 뒤편으로 제 텐트 자리를 잡았고요. 나무가 가려져서 이렇게 나무가 바람을 이렇게 막아줘서 그렇게 춥지는 않을 것 같아요. 그래도 이제 새벽에는 좀 춥겠죠, 아마도. 저녁이나 새벽에는 좀 추울 것 같겠지만 그래도 잘 견딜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 trail을 문을 닫았대요. 뭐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올해는 전체 이 trail을 다 문을 닫은 상태라고 합니다. 그래서 아쉽지만 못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덜 아쉽네요. <laughs> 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는데 저는 못했으면 조금 <laughs> 그래도 아예 하고 싶은데 이런 마음이 생길 텐데 아예 할 수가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냥 오히려 미련이 안 남네요. <laughs> 네, 아까는 저쪽 끝에 있었고 지금은 이쪽 끝으로, 북쪽 끝으로 와 있습니다. 중간중간 나무가 이렇게 떠내려와 있는데 정말 장관이네요, 장관이야.
이 강 반대쪽에서 바라본 저쪽 campsite입니다. 제 campsite는 저 정도 되지 않을까요? <laughs> 저쯤 될 것 같네요. 이 동네 볼수록 매력 있는 곳인데요. 그동안에 제가 다닌 많은 곳들 중에 기억에 남는 곳 중에 하나입니다. 한 곳은 유클룰렛, 그리고 한 곳은 이곳. 물론 토피노도 좋았지만 저는 이렇게 꾸며지지 않은 이런 자연이 더 아름답네요. 이곳 구석구석에 이쁜 곳이 많네요. 저 다리를 건넜고요. 작은 마을이 한 군데 있고, 그리고 이곳이 campsite 남쪽, 저쪽 북쪽, 그리고 인디안 마을, First Nations 마을이 저쪽에 있고요. 제 텐트는 아마 이쯤에 있을 것 같네요. 저쪽에서 보이는 이곳 view가 아름다워서 한번 와봤는데 여기에 이렇게 근사한 레스토랑이 하나 있네요. <laughs> 그리고 위에는 집들이 꽤 고급진 집들이 좀 있어요. 그리고 방조제도 이렇게 있고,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쪽에서 오셔서 낚시를 많이 하는가 봐요. 저쪽에 낚시꾼들을 위한 파킹장, 일일 파킹장이 따로 있더라고요. 여기 다, <laughs> 이 갈매기들 보세요. 여기 딱 자리 잡고 딱 있잖아. <laughs> 뭐 하나 먹을 거 떨어질 거 있나 싶어서 저쪽은 완전 자연이 훼손되지 않은 지역인데 이 다리를 딱 넘어오니까 이쪽은 또 일부 개발이 돼 있어요. 참 독특하고 아름다운 곳입니다. 와, 저 물안개 좀 보세요. 자욱하게 피어오릅니다. 내일 아침이 참 궁금해요. 어떻게 이쪽은 또 안개가 자욱하게 어떤 모습으로 제 눈을 즐겁게 해줄지. Port Renfrew 볼 곳이 참 많은 곳이네요. 여기에 이쪽을 넘어가면은 아름다운 자연이 나오고 이쪽을 도니까 또 호텔 및 관광지가 또 딱 나오네요. 작은 마을인데 아기자기하니 너무 재밌어요. 이뻐 이 동네가. <laughs> 저 안개는 더 많아졌어요. 더 짙은 안개가 이제 쭉 몰고 옵니다. 이제 제가 머물 곳이 저쪽인데요. 지금 안개로 다 뒤덮여 있죠. 여기는 아마도 호텔, 모텔 이런 곳 같아요. 와, 갈매기들. 일몰도 이제 못 보겠네요. 안개 때문에 하나도 볼 수가 없습니다. <laughs> 저 위에도 <laughs> 갈매기 한 녀석이 대장이네, 대장. 와, 안개로 싹 뒤덮였어. 저기 일부 산만 살짝 남아 있습니다. 모든 게 다 뒤덮여 있죠? 저쪽은 그래도 아직 좀 남아 있네요.
작지만 아름다운 마을. 기회 되면 또 한번 오고 싶은 곳, Port Renfrew였습니다.